파괴적인 허리케인, 성경에 나올 법한 홍수, 진압할 수 없는 산불, 살인적인 이상고온. 대기 탄소량은 이미 기후 안정성에 필요한 한계치를 초과했다. 미국의 전설적인 벤처 투자자 존 도어. 그는 시급하고 단호한 행동을 촉구하며 기후위기 해결을 위한 OKR 레볼루션을 제시하고 있다. OKR은 앤디 그로브가 인텔에서 고안한 것으로 목표 및 핵심 결과라고 불리는 규칙이다. 조직이 몇 가지 핵심 목표에 집중하고 야심찬 결과를 위해 노력하며 진행 상황을 추적해 중요한 사항들을 측정하도록 이끈다. 존 도어는 핵심 결과를 가장 야심찬 목표치인 1.5도 이하로 맞추고 늦어도 2050년까지 넷 제로를 달성하여 기후위기를 해결한다는 목표에 집중한다. 그는 6가지 상세 목표를 제시하며 속도와 규모 계획을 자세히 설명했는데 OKR을 활용한 기후위기 탈출 시나리오는 무엇일까? 첫 번째 목표는 교통을 전기화하는 것인데 전기차는 가격 및 성능 면에서 내연기관 차량과 동등한 수준에 이르러야 하고 2025년까지 모든 신형버스, 2045년까지 모든 트럭의 95%를 전기차로 만들어야 한다. 항공기는 비행거리 기준으로 2025년까지 저탄소 연료 비중을 20%로 높이고 해운에서는 2030년까지 모든 선박을 제로 레디로 전환한다. 이러한 목표를 가지고 2050년까지 교통 부문 탄소 배출량을 2기가톤으로 줄인다. 두 번째 목표는 전력망을 탈탄소화하는 것이다. 전력망은 지구 전체 탄소 배출량의 3분의 1이 넘는 연간 24기가톤을 배출한다. 우리는 전력망에 의존하여 집을 따뜻하게 하고 음식을 조리한다. 그러나 전기 자체는 연소가 필요하지 않으며 물이나 바람 또는 햇빛에서 만들어낼 수 있다. 전력망을 탈탄소화하고 청정에너지로 전환하는 것은 계획 실현의 가장 중요한 단계다. 이를 위해 전 세계 전기에서 제로 배출 에너지원이 차지하는 비중을 2025년까지 50%, 2035년까지 90%로 늘려야 하며 2050년까지 배출량을 3기가톤으로 줄인다는 목표다. 세 번째 목표는 식량을 바로잡는 것이다. 넷제로에 이르기 위해서는 토양이 더 많은 탄소를 흡수해야 한다. 먼저 표토층의 탄소 함량을 최소 3%로 늘리는 관행을 통해 토지를 개선하고 질소 기반 비료의 과다 사용을 중단하며 친환경 대체재를 개발하여 2050년까지 배출량을 절반으로 줄인다.
해마다 전 세계에서 생산되는 음식물 중 무려 33%가 버려진다. 우리가 버리는 음식물은 전 세계적으로 2기가톤 이상의 온실가스를 배출한다. 한편으론 전 세계 인구 중 8억 명이 넘는 사람들이 영양 부족 상태다. 너무 많은 음식이 낭비되고 너무 많은 사람이 충분히 먹지 못하는 상황. 음식물 쓰레기 비율을 전체 생산식품의 10%로 줄여야 한다. 식량을 바로잡는 노력으로 2050년까지 배출량을 2기가톤으로 줄이는 목표다. 네 번째 목표는 자연을 보호하는 것. 탄소는 땅, 대기, 바다를 거쳐가는데 지구에서 살아가려면 탄소 순환을 안정화하고 자연과 협력해야 한다. 토지를 개선하고 삼림 파괴와 벌목을 중단하고 해양을 보호해야 한다. 이 같은 노력으로 2050년까지 탄소 배출량을 1기가톤으로 줄인다. 다섯 번째 목표는 산업을 정화하는 것이다. 플라스틱은 만들어질 때와 버려질 때 두 번 환경을 오염시키는데 인류 역사상 플라스틱의 절반이 지난 15년 동안 생산되었다. 이 사실이 제시하는 미래는 무엇일까? 모든 산업 분야에 걸쳐서 온실가스 배출량을 줄이기 위해 활용할 수 있는 전략들이 있다. 덜 사용하고 재활용하는 것이다. 예시로 섬유를 회수하여 재활용 직물을 만들면 처음부터 만들 필요가 없어진다. 철강과 시멘트 생산 부분의 총 탄소 집약도를 2040년까지 90%로 낮추고 플라스틱과 유리, 의류에서 나오는 배출량을 2050년까지 50%로 낮춘다. 이를 실행하여 2050년까지 산업부문 배출량을 4기가톤으로 줄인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탄소를 제거하는 것이다. 탄소 제거란 무엇일까? 이는 대기에서 이산화탄소 분자를 포집한 다음 저장하는 다양한 활동을 말하는데 이산화탄소는 산업제품이나 지하 저수지, 토양, 삼림, 해양에 분포되어 있다. 공학적 해결책과 자연적 해결책으로 구성되는 탄소 제거. 우리 앞에 닥친 모든 힘든 과제 가운데 공학적 탄소 제거는 가장 힘겨운 고지가 될 것이지만 우리는 그 방법을 반드시 찾아내야 한다. 넷째로는 우리의 결승선이다. 존 도어가 제시하는 최고의 OKR은 2030년까지 넷 제로의 절반, 2050년까지 넷 제로 배출에 이르는 것이다. 돌이킬 수 없는 파국을 피하는 방법. 우리에게는 대담하고 파격적인 기후위기 해결 시나리오, OKR 레볼루션이 필요하다.